브이제이 수공대가 알아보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초순수 국산화 추진, 초순수가 무엇인가?
안녕하세요. 브이제이 수공대 아나운서 큐티 채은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이 반도체 소재에 대한 수출 규제가 걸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초순수에 대한 외국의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기술 자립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고순도 공업용수를 국산화하기 위해서 환경부는 한국수자원공사, 한국환경산업기술원과 함께 착공식을 십육 일에 가졌다고 합니다.
반도체 등 국가 핵심 산업기술에 쓰이는 초순수에 대해 브이제이 수공대가 알아보기 위해 연구실로 가보겠습니다.
이 건물이 맞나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송영 교수님 연구실이 어딘지 아시나요?
어, 바로 앞에 있는 연구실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브이제이 수공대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시기로 한 브이제이 수공대 맞으시죠?
네, 맞아요.
아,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브이제이 수공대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먼 길 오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브이제이 수공대 리포터님.
반갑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물방송국에서 나온 브이제이 수공대입니다. 교수님께서 초순수에 대해서 전문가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려요.
초순수라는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물에 대해 연구하고 분석하고 있는 전문가 노찬영입니다.
네, 교수님. 그럼 초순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초순수란 일 차 처리된 원수를 이온 교환 수지, 아로막, 살균 등의 고도 정수 처리 방법으로 수중의 이물질을 제거한 거의 순수한 물을 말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에서 blank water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 그런 거군요. 그럼 오염물질이 아예 없는 건가요? 그럼 초순수는 어디에 사용되는 건가요?
가장 순수한 형태의 물이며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순수는 기초과학 분야에서는 유전공학 연구용으로 쓰이며 아이티 분야에서는 반도체, 엘시디 산업 등에서 세척용수로 쓰이고 있습니다. 기타 일반적인 분야에서는 보일러나 의약을 제조 산업 등 변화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아, 가장 순수한 형태의 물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러한 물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나요?
초순수에는 일반 식수 등에 존재하는 오염물질이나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물에 존재하는 오염물질의 유형과 같은 해당되는 물의 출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초순수를 사용해야 할까요? 초순수가 아닌 물속에 불순물과 오염물질이 포함되어 있다면 연구 데이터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순도를 충족하는 물을 사용하게 된다면
오염으로 인해 미치는 영향으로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을 배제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정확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초순수를 사용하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제가 듣기로 초순수를 만들기 위해 처리 공정이 복잡하다는데 이에 대해 간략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처리 공정에서 수처리에 의해 불순물의 변화가 생기고 대상 물질에 대해 처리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전처리를 한 뒤에 일 차 순수 처리, 그 후 이 차 순수 처리를 하면 초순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략히 설명해 주시니 이해가 되지만 기초 지식이 없다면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네요. 자세한 내용은 정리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순수에 대한 타입도 세 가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많이 차이가 나나요?
초순수 삼 차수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물로서 고급 분석 절차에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세포 및 조직 배양, 전기화학, 분자생물학 등이 있습니다.
초순수 삼 차수는
순수 이차수를 사용하는 응용 분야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임상분석기에 적합합니다.
일 차수는 물의 타입 일, 이에 비해 순도가 낮지만 기본적인 실험실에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수경재배, 멸균기 공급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세 가지 타입에 대해서 들어보았는데요. 말로만 들으면 설명이 안 되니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교수님께서는 초순수에 대해 연구를 하시면서 초순수가 국산화 시대에 돌입한다는 것을 들어보셨을까요?
네, 들어보았습니다. 일본 정부의 반도체 분야 수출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초순수 생산 공정을 국산화하기 위해 구미 공장에서 기공식을 가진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초순수를 국산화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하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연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잠깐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순수, 초순수란 순수와 초순수의 의미는 역삼투압, 이온 교환 수지, 활성탄 필터, 살균 등 고도의 정수 처리 방법을 통해 수중 전해질, 미생물, 유기물, 용존가스 등을 제거한 순수한 물을 말합니다. 어떻게 구분하나요? 이온이 제거된 정도에 따라 순수와 초순수를 구분하며 이 정도는 비저항값을 측정하여 비저항값이 높을수록 초순수라고 합니다. 사용하는 이유는 초순수에는 일반 식수 등에 존재하는 오염물질이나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연구 데이터에 정확한 결과를 줍니다. 물에는 다양한 오염물질과 불순물이 있는데 이 존재는 연구 데이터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순도를 충족하는 물을 사용하여야 오염으로 인한 결과물의 불신을 제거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확한 결과를 보장하므로 초순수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순수 초순수의 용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기초과학 분야로 우주공학 연구용 등 기초과학 연구에 사용됩니다. 두 번째, 아이티 분야로 반도체 및 엘시디 산업 등에서 세척용수와 초음파 세척용수 등으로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분야로 의료 제약 분야, 화학 분야 및 하이테크놀로지 산업 발전용 보일러 등이 있습니다. 순수 초순수는 삼 단계로 분류하여 구분합니다. 일 차수는 타입 삼으로 알오수라고 하며 타입 일, 이보다 순도가 낮습니다. 초순수 생산을 위한 공급수로 사용됩니다. 이 차수는 타입 이로 초순수는 아니지만 높은 수준의 순도를 가집니다. 임상 분석기에 적합합니다. 삼 차수는 타입 일로 가장 순수한 형태의 초순수입니다. 고급 분석 절차에 많이 사용됩니다.
초순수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나요? 저희는 브이제이 수공대였습니다.